최근 전국 종별 육상 선수권 대회 여자대학부 200m에 출전한 한 선수.
3레인 김주아.
자, 여기서 박다윤이 앞으로 치고 나오는데요. 박다윤.
앞서가던 선수를 막판 스퍼트로 가볍게 역전하며 금메달 획득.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 선수가 주목받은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서울대학교 선수가 이렇게 육상대회 전국대회에 나와서 금메달은 최초의 메달이 아닌가.
국내 최초 서울대 출신 육상 금메달리스트? 서울대에는 체육특기자 전형이 따로 없어 현역 선수들이 진학하지 않기 때문이죠. 게다가 서울대 출신이 전국대회 금메달을 따는 일이 더더욱 드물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체육교육과 1학년에 재학 중인 육상선수 박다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먼저.
감사합니다. 주변에 이제 같은 과 동기들도 엄청 축하 많이 해주고 부모님도 엄청 뿌듯하셔서 정말 기분 좋았습니다. 운동을 되게 많이 못했는데 기록이 생각보다 잘 나오고 게다가 1등까지 해서 진짜 놀랐어요.
중간고사도 있지 않았어요?
네, 그때가 딱 중간고사 시즌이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400을 또 못 뛴 것도 있거든요.
평상시에도 같이 뛰어봤을 때 정말 빠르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아, 역시 좀 재능이 무섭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육상을 정말 잘하는 친구가 함께 운동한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이고 너무 요새 행복합니다.
살다 살다 서울대가 운동경기 1등하는 걸 다 보는구나. 신기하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셔서 조금 부끄럽습니다, 저는. <laughs>
1위 하는 선수에 비해 신장이나 근육 사이즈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막판 파워가 장난이 아니네요.
지구력이 좋아서 아무래도 막판에 잘 치고 나갈 수 있지 않나. 그리고 이제 점점 거리가 좁혀지니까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힘을 내서 뛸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원래는 진짜 메달이라도 땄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점점 이제 1위랑 가까워지니까 욕심이 더 생기더라고요.
하지만 사실 박다윤 선수는 올해 여자대학부 200m 금메달 이전에 지난해 전국체전에서는 여고생 볼트라고 불리는 양예빈 선수의 최고 기록을 깨고 여자고등부 랭킹 1위로 올라서며 단연 화제의 중심이 됐는데요. 큰 부상을 당한 뒤 얻은 값진 결과라 기쁨이 더 컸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고관절 부상이랑 앞근육 파열이라는 부상을 당했었는데 이제 이것 때문에 운동을 거의 못하고 2달 동안 재활 치료 센터를 다니면서 재활을 하고 그랬어요. 그때는 이제 다 나가서 잘 뛰고 기록 갱신하고 이러는데 그거 지켜만 봐야 되니까 조금 우울하긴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맨날 꿈에만 그리던 전국체전 우승을 하게 되니까 진짜 그날 밤은 엄청 맘 편하게 잤던 것 같아요.
지난해 전국체전엔 양예빈 선수가 출전하지 않아 모두가 기대했던 맞대결은 이뤄지지 않았는데요.
이제 제가 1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양예빈이랑 안 뛰어서 1등 한 거겠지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저로선 조금 지더라도 같이 뛰어서 지는 게 더 사람들이 인정을 해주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차라리 같이 뛰는 게 낫겠다, 그 기록을 넘어야겠다는 목표의식이 생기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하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만약 양예빈 선수가 대학부를 온다면 같이 뛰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럼 만약 대결을 하면 누가 이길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열심히 한다면 저도 해볼만 하지 않을까.
아무래도 서울대학교 안에 육상부가 있기는 한데 약간 동아리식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이제 체계적으로 많은 양의 훈련을 못해서 코치 선생님 안 계시고 주장 오빠가 계시는데 그 오빠랑 이제 조교님이랑 같이 뭐 스케줄 짜서 내주셔서 그냥 주 2회 운동을 해요.
그럼 혼자 고등학교 때 배웠던 걸 막 생각하면서.
네네. 고등학교 때 배웠던 훈련들 위주로 하고 있어요. 솔직히 학교 입학해서는 훈련을 많이 못했고 제가 1월달, 2월달에 국가대표 상비군 합숙훈련을 했었어요. 그때 받은 걸로 이번에 뛸 수 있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럼 국가대표 상비군 훈련이라 함은 국가대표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건지?
뭐 뽑아만 <laughs> 주신다면 정말 열심히 할 자신은 있죠. <laughs>
어렸을 때부터 나가는 경기마다 두각을 보였던 박다윤 선수지만요. 원래 운동을 좋아하진 않았다고 해요.
저 운동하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 다 태권도 막 학원 이런 거 한 번씩 다녀봤잖아요. 전 그런 것도 안 다녀봤거든요. 저는 이제 초등학교 체육대회 이런 걸 뛰었었는데 거기서 체육 선생님이 저를 뛰는 걸 보시고 되게 잘 뛴다고 육상부 만들 건데 들어오지 않겠냐고 해주셔가지고 부모님한테 말씀드렸는데 부모님 처음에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아침 일찍 나가서 운동해야 되고 하니까. 근데 제가 한번 해보면 안 되냐고.
전에는 뭔가 다윤 선수의 꿈은 뭐였어요?
저 약간 글 쓰는 거 좋아해가지고 작가 막 이런 거.
누가 봐도 타고난 프로 육상러인 박다윤 선수. 하지만 본인의 최종 목표는 체육 선생님이 되는 거래요.
체육 교사의 꿈은 언제부터 꿨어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이제 운동이랑 같이 하게 되면서 꾸게 된 것 같아요. 운동선수는 공부를 못할 거다, 약간 이런 고정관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고정관념을 깨고 싶었습니다. 인천 최고의 수석으로 입학을 해서 이제 입학식 날에 이거 선서하시는 거 알죠? 저 선서도 했거든요. <laughs> 저는 이제 체육 교사라던가 이제 더 나아가서 체육 교수 같은 그런 학문적인 부분에서 더 열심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또 운동도 제가 못하지 않으니까 두 개 다 잘 하고 싶어서 두 개 다 할 수 있는 서울대학교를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선수 출신인 만큼 체계적인 운동 방식을 알려주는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하지만요. 현재 육상 선수로서 이루고 싶은 목표도 있다고 합니다.
2024년 파리 올림픽 나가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올림픽은 조금 힘들고 아시안게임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일단 지금 목표로서는 작년 고등학교 때 세웠던 제 기록을 한번 깨보고 아시안게임 같은 국제대회도 한번 뛰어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요즘 좀 생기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 학점부터 잘 챙기고 <laughs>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럼 학생으로서의 꿈은?
<laughs>
제가 그럼 직접 다윤 선수가 <laughs> 얼마나 빠른지 함께 해봐서 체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빨라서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저기 찍어봐요.